안 좋으면은 뭐 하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 잠깐만 내가 먼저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이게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팀하우스의 백창권 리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팀하우스의 설동원 리얼터입니다.
네, 잘 지내셨죠?
네.
네, 오늘 뭐 새로운 컨셉을 한다고 그러던데.
저기 안 보던 이런 마이크 같은 거 이런 것도 있고, 네네 네 네 네
<laughs> 네, 뭐 새로운 컨셉을 한다 해서 약간은 당황은 되지만 새로운 컨셉을 한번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게 변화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똑같고, 그나마 변화가 있었다면 이자가 동결이 되고 사람들이 심리가 더 닫혔나?
네.
약간 그런 거 오히려. 네, 그리고 미국에서 어쨌든 지금 여러 가지 또 이런 불안정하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불안정하기 때문에 바이어들이 아직까지 그냥 솔직히 이자하고 이제 관계가 없어진 것 같아요.
예. 네.
이자가 오르든 내리든 솔직히 별 관심도 없는 것 같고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수치로 잠깐 말씀을 드리면 new listing은 늘었어요, 계속.
네, 네.
그리고 가격 sales price도 내렸어요.
밴쿠버 쪽은 살짝 올랐다고 나오긴 해요.
아, 그래요? 그리고 detached house도 8.8% 떨어졌고 타운하우스도 2.9% 떨어졌고 콘도도 1.2% 떨어졌어요.
네, 네, 네.
조금 좋은 소식은 sales volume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지고 sales volume이 올라갔다는 건 그래도 조금씩 사람들이 조금 변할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또 하나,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가격은 떨어지고 sales volume이 올라갔다는 소리는 그동안 이제 이자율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안 샀던 사람들이 슬슬 이제 돌아올 수도 있다라는 작은 희망을 좀 가져보기도 합니다.
세일즈 볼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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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Days on Market 같은 건 다 비슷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근데 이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세가 사람들이 요즘에 이제 셀러분들이 계속 물어보는 게, 아우, 나는 그렇게 손해보고 팔고 싶지 않아요. 나는 그렇게 싸게 안 팔래요. 이걸 조금 아셔야 되는 게, 이제 그게 싸게 파는 게 아니에요.
그게 마켓 프라이스.
그게 시세예요. 예, 그래서 그 시세 물건을 내놓으시는 분들은 오퍼를 받고 팔려요, 집이. 예, 다운타운 콘도가 그렇게 슬로우하다는데도 팔려.
그러니까 아직도 팔린다니까.
어제도 팔았고.
그러니까.
근데 비싸게 있는 집들만 계속 매물에 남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셀러분들이 봤을 때, 야, 저 집들은 다 이게 높게 나와 있다 보니까 왜 나만 이렇게 헐값에 집을 내놔야 돼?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그분들 시세보다 높게 나와서 집이 안 팔리고 있는 거고요. 시세에 내놓은 물건은 그래도 팔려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도 지금 뭐 물론 이제 우리가 제일 근접하기 쉬운 게 assessment value잖아요.
그죠?
예, 근데 그게 그것보다 어떻게 싸게 파느냐라고 하지만 <laughs> 그것보다 싸게 팔면 그게 sales price고 그게 예, 그러니까 공시지가 못 받고 파는 집들이 생기는데 자기만 공시지가 이상을 받겠다고 하면 그 집은 오퍼가 안 들어오는 거고 공시지가보다 5만 불 밑에서 나 팔겠다.
네. 떨어졌어요. 네, 네. 네, 네, 네. 안 들어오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나 이거 팔고 나 타운하우스 빨리 팔고 집으로 가겠다 하시는 분은 5만 불 밑에 팔고 집에서 또 5만 불, 10만 불 깎고 사시는 분이 있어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손님들 중에서. 그래서 왜 우리 집만 못 파냐고 하는 게 그건 제가 못 파는 게 아니라 안 파시는 거라고 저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수 있고요.
그쵸. 그러니까 걱정을 하시는 게, 낮게 리스팅을 하면은 더 낮게 사람들이 하지 않을까.
예.
맞아요.
맞죠.
네. 근데 그렇게라도 오퍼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비싸게 낸 집은 안 들어와요. showing조차 없어요. 왜냐하면 바이어들이 굳이 시간 낭비하고 싶어 하지 않고 그냥 제껴버려요.
아예 보지도 않지.
물건이 내 물건이 안 좋다 그러면 시세에 낮춰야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이게 시세란 거는 어쨌든 괜찮은 물건들을 팔렸을 때 시세인데 내 물건이 안 좋으면은 뭐 하자라고 말씀드리기는, 아 잠깐만 내가 먼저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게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그렇지만은 내 물건이 조금 이 물건들 비해서 조금 뭔가 딸린다고 생각을 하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내 집을 완전히 바꾸지 않는 이상은 가격적으로 뭔가 매력적인 포인트를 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낮춰서 내시는 게 그 집의 시세인 거예요.
지금 이 말한 거를 내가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게 바이어 입장에서는 저 집은 다 renovation 다 잘 됐는데 이 집은 renovation 아까 그 집보다 안 됐는데 가격이 똑같아.
그렇죠.
그러면 자기가 말한 것처럼 내가 여기 저거 바꿔야 되는 3만 불?
그렇죠.
그럼 3만 불을 더 싸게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인지를 못하죠. 우리 집이 더 좋다. 모든 사람들은 자기 집이 다 제일 좋은 줄 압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그게 진실이 아니라는 거를 realtor가 적나라하게 말을 해줘야 돼요.
그렇죠. 네.
<laughs>
내가 살 때와 같은 마음으로 내가 조금 싸게 샀으니까 이거는 내 집에 하자가 있으니까 조금 싸게 팔아야 되겠다 하면은 무조건 팔릴 거예요. 지금 엄청 그 미분양 물건이 쌓였어요. 지금 너무너무 많아서 얼마 전에 서리에서 왜 25% 할인해서 또 분양사에서 팔았었잖아요. 또 어떤 데는 지금 너네가 나중에 입주할 때 너네가 completion 못하면 자기네들이 그 돈을 주고 다시 사드리겠다는 이런 프로모션도 있고, 뭐 말씀하신 대로 GST를 포함한 데도 있어요. GST 하우스 같은 경우는 뭐 GST 뭐 basement 다 포함해서 이렇게 가격이 내놓은 데도 있고, 진짜로 물량이 너무나도 미분양이 많기 때문에 꼭 가격을 깎아주지 않더라도 뭘 끼워주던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프로모션이 많아요. 사실이에요. 근데 그 반면에 또 어떤 데는 안 해줘요. 막 오퍼를 해도 자기네들은 안 하겠대요. 뭐 근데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중간, 아니 작은 애들은 좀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트리플렉스? 거기 같은 경우는 그냥 5만 불 그냥 에다가 뭐 이렇게 <laughs> 에어컨까지 포함해서 지금 딜을 거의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 타운하우스 랭리도 그냥 겉으로는 못 깎아지만 뒤로 프로모션 무슨 뭐 allowance 해갖고 3만 불 지금 해서 딜이 거의 돼가는 게 하나 있고, 이러다 보니까 개발사마다 틀린 건데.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realtor를 통하셔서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여기저기. 왜냐하면은 어제 같은 경우도 손님이 문의가 왔는데 어떤 거를 분양을 받고 싶은데 이걸 받아도 되냐 뭐 알아봤더라고요. 근데 너무 비싼 거예요. 이 마켓에 저 가격에 저거를 아니 그 가격에는 지금 아닌 것 같다. 좀 더 알아보셔야 될 것 같다. 아무래도 바이어만 왔을 때는 무언가 정보가 조금 부족할 것이다 라고 developer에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같이 한번 가시면 좀 더 정보를 많이 받을 수 있고 깎는 것도 그렇고 굳이 지금 급하게 움직이셔야 될 마켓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막 다 팔리는 것도 아닌데 일부러 그렇게 뭐 높은 걸 사실 필요 없고 여러 군데 돌아다니다가 제일 좋은 거를 거기서 조금 더 어떻게 좀 프로모션이나 allowance 해보고 하는 것도 늦지 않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쵸. 네. 그쵸. try 해보고. 네, 맞아요. 그쵸. 네.
좋은 말.
급하게 지금은 굳이 서두르실 마켓은 아니에요.
예, GST 희망적인 뉴스는 확실해요. 근데 이제 그게 개발사한테 굉장히 좋은 뉴스고 <laughs> 실질적으로 첫 번째 집을 사시는 분 중에 100만 불에서 150만 불 집을 살 수 있는 분이 얼마나 많을까.
그쵸.
물론 그분들은 대박이죠. 예, 왜냐면 지금까지는 취득세만 면제가 되었지만 이제 취득세에다가 GST까지 한 번도 했었지 않은데 5만 불까지 주로 되니까.
네.
근데 제가 아는 거의 바이어들은 거의 첫 번째 집 사시는 분 60만 불, 70만 불 때 사시는 분들이고 그런 분들은 이제 혜택을 그래도 받으시니까 예, 좋은 거고.
그쵸. 받으시죠, 그래도. 네. 그러니까 이게 꼭 그 first home buyer가 집을 전 4년에 가지고 있었지만은 렌트를 준 경우에는 그게 또 돼요.
아니,
혜택이 주어지기 때문에 뭐 그것도 realtor 분들하고 다 한번 상의를 좀 해보시고.
예, 그리고 뭐 배우자 중에 한 명만 그 충족이 되더라도 또 받을 수 있으니까 하여튼 좋은 뉴스는 확실하고요.
그쵸. 네.
일단은 전 subject를 되게 싫어했었고 안 받고 안 썼어요. 근데 최근 한 3개월 정도 <laughs> 저기 여기 지금 자리 없지만 <laughs> 하도 쓰라고 난리 쳐갖고 썼는데 그 중에 한 5개 정도 중에 3개는 됐어요. 기대하지 않았던 거가 3개가 되니까 6개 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좋다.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seller 입장에서 파실 때, 왜냐면 바이어도 알아요. Subject to sale이라는 자기네들이 그런 핸디캡을 들고 들어오는 거라서 가격 흥정하기가 좀 더 수월해요. Seller 입장에서는 좀 더 올라올 확률이 높고요. 어떤 집을 팔겠다는 주소를 넣어요, 계약서에. 그럼 그 집을 보세요. 그 집을 보시고 realtor랑 한번 상의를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물건이 같은 아파트에 한 30개가 나와 있어요. 그거를 팔겠다는 거죠. 근데 가격도 엄청 싸게가 아니라 그걸 하겠다. 그러면은 솔직히 그런 경우는 안 받으시는 게 좋죠.
그렇죠.
하지만 바이어가 팔려는 물건이 좀 약간 매력적인 거예요. 그거는 봤을 때 이건 해보셔도 좋다. 왜냐하면 이거는 팔릴 확률이 높은 거기 때문에. 반대로 말씀드리면은 가격 흥정할 때 조금은 불리해요.
불리하죠.
왜냐하면은 내가 그 subject sale이라는 핸디캡을 들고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은 한번 해보세요. 지금 마켓에서는 try를 해보셔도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타운하우스를 팔고 upsizing 하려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상황에서 하우스로 가시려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콘도에서 하우스로 바로 가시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그러니까 어쨌든 타운하우스에 대한 거래량이 많이 생기는 거죠.
네, 일단 제가 sales active ratio 프레이저 밸리 걸 말씀드리면 전체가 12%, 그다음 detached가 9.8%, 타운하우스가 16.7%, 콘도 13.1%예요. 콘도 시장이 지금 사실 생각보다 너무 안 좋은 걸 알고 빨리 아파트를 팔고 타운하우스로 가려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타운하우스 팔고 집으로 가려는 사람들도 있지만 지금 뭐 이렇게 말하면 저한테 공격을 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 콘도 마켓이 생각보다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집을 내놓으려 했던 것도 그냥 포기하시고 안 내놓으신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제가 보기엔 어쩌면 빨리 콘도를 팔고 타운하우스로 가야 되겠다는 분이 많아서 그래서 좀 타운하우스가 더 잘 팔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앞으로 이제 시장을 이제 딱 보면 아직도 콘도 지을 땅은 많거든요. <laughs> 근데 타운하우스 땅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하우스나 허가조차 잘 안 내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쩌면 사람들도 이제 렌트가 옛날만큼 잘 안 나가고 렌트 시장이 옛날만큼 안 좋으니까 내 돈으로 투자를 해서 아파트 빨리 빌려주는 거 투자하는 것보다는 내가 직접 살면서 타운하우스 같은 거 사서 오히려 더 돈을 여기서 많이 이익을 남기면서 빨리 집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분이 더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그런 이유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 전체적인 건 아니지만 그냥 제 게스고 제 추측입니다. 힘드시겠지만 잘 견디시고 저희만 힘든 게 아니라 모든 뭐 지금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뭐 집 사고 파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지금 경제가 좀 슬로우하고 또 지금 직장 잡기도 힘들고 굉장히 정말 경기가 안 좋은데 희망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으니까 그냥 낙심하지 말고 다들 다른 사람들 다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조금만 더 버텨주시면 곧 좋은 소식이 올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좋은 날씨 있으니까 날씨 즐기시고 밴쿠버는 참 정말 천국처럼 좋은 나라다라고 다시 한번 <laughs> 생각하시고 즐거운 6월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트럼프. 안녕히 계세요.
<laughs>